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10장 8절의 말씀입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시간 지혜로운 사람은 듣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음이 지혜로운 것과 입이 미련한 것으로 나누어서 구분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는다 하고 미련한 자는 멸망한다고 하죠. 미련한 게 얼마나 끔찍하고 무서운 것이기에 멸망이라는 단어까지 사용했을까요? 미련한 자에 대해서는 입이 미련하다고 했습니다. 미련하게 생긴 입이 따로 있는 것일까요? 말만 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말이 많은 사람. 자기 말만 하기 때문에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명도 자신에게는 필요 없다고 합니다. 멸망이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서는 꼬이고 뒤엉켜서 엉망이 되어버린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리석기만 할 뿐만 아니라 교만하고 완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된 것이죠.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잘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말만 한다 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말만 내뱉는다 라고도 하지 않아요. 계명을 받는다 라고 합니다. 이것은 듣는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이 듣는 태도를 두고 마음이 지혜롭다 한 것이죠. 자기 말만 하기 때문에 듣지 않는 미련한 자가 아니라 먼저 듣고 실천하는 말씀 중심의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이라 하는 겁니다. 학교에서 가끔 가정통신문이 오는데 이제 어플로 옵니다. 앱으로 와요. 요즘 자주 오는 안내가 뭐냐면 수업 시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떠들어서 방해가 되는 아이들이 있으니 교육을 시켜달라라는 요청입니다. 수업 시간에 방해가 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아이가 이해를 못하는 너무도 높은 수준의 수업을 들어설까요? 아닙니다. 선생님의 수업 내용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 할 말을 하기 때문에 수업에 방해가 되는 겁니다. 들어야 할 수업을 듣지 못하는 것이 하루 이틀 쌓이면 나중에 들어야 할 말을 듣지 못해서 학습이 되지 않고 배움을 얻지 않아서 결국에는 평가를 하는 시험에서 망치게 되죠. 시험을 망치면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망했다, 망쳤다라는 말을 하죠. 되돌릴 수 없는 엉망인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게 된다는 교훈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히브리어 원어의 뉘앙스를 담아서 다시 읽으면 이렇습니다. 내면이 지혜로 채워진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입만 앞서는 고집스러운 사람은 결국 삶이 엉켜서 무너진다 라는 말과 같죠. 말과 마음이 방향이 다르면 인생은 뒤엉키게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밖에서 들리는 소리가 아니라 안에서 움직이는 동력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성경이 전해주는 지혜는 늘 한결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어떠한지를 순간마다 보는 것이죠. 단순히 듣고 말하는 문제가 아니라 삶의 태도와 하나님 앞에서의 자세가 어떠한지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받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이죠. 모든 날들은 우리들의 선택으로 결정됩니다. 연결되고 열매가 됩니다. 지혜는 말에 있지 않고 마음의 방향에 있습니다. 조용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굳건한 삶을 사는 결정을 내린 것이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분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결국 자신의 소리 때문에 그분의 음성을 듣지 못해서 자신의 삶이 무너지게 됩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예수님께서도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집 같으리니 라고 하셨어요. 말 많은 신앙이 아니라 마음이 깊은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입으로는 신앙을 말하지만 마음으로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말씀으로 행하지 않으면 그 인생은 뒤엉켜 버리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솔로몬이 구했던 것과 같이 듣는 지혜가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미련하게 말하는 자가 아니라 지혜롭게 듣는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 소리에 스스로 집중력을 잃지 않도록 성령이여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말씀 안에 걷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과 함께할 수 없듯이 욕심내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듣고 알고 말하려고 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분별하며 인내하며 침묵할 줄 아는 지혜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지혜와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